자, 24층 공략하겠습니다. 24층 같은 경우에는 그 앞에 있는 시그나투스를 처치를 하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공격이 안 되는 상태고, 일단은 그 주변에 나오는 폭탄 몬스터들을 좀 피해주다가, 그리고 나서 그거 끝나고 나면은 시그나투스를 공격할 수 있는 phase로 전환이 되니까 초반에는 이 폭탄 피하기부터 먼저 일단은 하시면 돼요. 지금 이제부터는 시그나투스를 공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폭탄 phase가 끝나고 난 뒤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이 좀 피해주다가 지금 주변에 보이는 미사일들을 시그나투스한테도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그나투스 뒤에 등을 잡고 나서 딜을 하면서 저 미사일들을 피해주면서 딜을 하면은 좀 효과적으로 잡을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럼 화이팅! 자, 25층 공략 들어갈게요. 25층은 그 늑대가 나와서 싸우는 건데, 일단은 얘가 좀 주변에 저 주변에 산성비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그게 시간이 지나면 좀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초반에 허수아비 까시고 화염병 던져가지고 빠르게 지금처럼 없애서 녹여주시면 됩니다. 26층 공략 알려드릴게요. 26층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이렇게 잡몹들이 계속 나오는데, 잡몹들을 좀 한 3페이지 정도 이렇게 몰아서 한번 잡으시면은 그 이후에 그 도끼로 찍는 보스가 나오거든요. 도끼로 찍는 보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딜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후딜이 되게 긴 몬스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녀석이 공격을 한번 한 것을 보고 나서 그 이후에 뒤잡고 공격을 하시면 좀 편하게 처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26층 같은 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화이팅!
27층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잡몹들이 나오는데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잡몹은 그냥 잡몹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메인은 이거 잡몹을 처치를 하고 나신 다음에 12시 쪽에서 보스가 나와요. 그리고 주변에 막 따라다니는 유도탄을 쏘는 그 잡몹들이 나오거든요. 이 잡몹들은 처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보스를 빠르게 녹여야 되는데, 이 따라오는 미사일들이 시간이 좀 지나면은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좀 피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또 많이 지나면은 보스 부하가 한 마리 나와가지고 땅 찍는 애 하나 나오거든요. 걔가 나오면 좀 성가시니까 이거 지금 보스 나온 거 빠르게 공격해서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적당히 물약 먹으면서 딜하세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물약을 좀 먹으면서 빠르게 딜하는 게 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 화이팅!
자, 28층 말씀드릴게요. 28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도둑자 아르르가 나와가지고 딜을 하는데, 주변에서 도끼 든 저기 뭐지? 도끼 든 애가 도끼를 계속 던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마디로 그냥 장판 잘 피해 주시면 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 도끼 든 애들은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죠? 도끼 2개 날라오죠? 이후엔 3개, 4개 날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보스 딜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 바닥 그 도끼 던지는 거 피하고 나서 딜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화이팅! 자, 29층 말씀드릴게요. 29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수호자 페오스를 처치를 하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적당히 딜을 하시다가 그 주변에 그 뭐지, 알라페르 나오거든요. 그 철퇴 든 놈 지금 찍은 거 보이시죠? 저게 한 마리고 나중 되면은 세 마리가 나와가지고 찍기 공격을 하는데 쿵쿵쿵 하고 이렇게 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을 보면 쿵쿵쿵 이거 지금 두 명이죠. 나중에 세 명까지 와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찍는 거를 보고 나서 공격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적당히 지금 쿵쿵 쿵 찍었죠? 이제 공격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가지고 보스를 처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힘내세요. 화이팅! 자, 30층 공략이에요. 30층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스킬 포인트 물약을 주기 때문에 꼭 클리어하시길 바랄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저 핏빛 마법사 보온이 나와요. 근데 지금 일자로 나온 저 창 나온 거 있죠? 저게 시간이 지나면은 많은 주변에 있는 환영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창으로 찔러대는데, 창으로 찌르고 나서 일정 시간 동안 또 창 찌르는 공격이 안 들어오니까 창 찌르는 거 보고 나서 피했죠? 지금 피하고 나서 보스를 공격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저 창 찌르는 애들이 많아지니까 보스를 빠르게 처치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초반에 화염병 같은 거 던지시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지금 이제 피하고요. 그리고 와서 이제 피한 거 보고 나서 공격을 하면 돼요. 자, 그럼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